4의 1차 항이 코사인이니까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4 코사인 x 마이너스 a는 제로야. 그러면 마이너스 4 코사인 제곱 x 그 다음에 플러스 4 코사인 x 플러스 4 마이너스 a는 제로야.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를 없애면 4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4 코사인 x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이게 2차식이야. 예를 들어 선생님이 코사인 x를 갖다가 t로 넣는단 말이야. 그러면 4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a 마이너스 4는 제로가 실근을 가져야지 된대. 얘가 실근을 가져야지 된대. 이걸 만족하는 t값이 존재해야 된대. 그래서 니네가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 b제곱 마이너스 4ac요. 안 됩니다. 왜? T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다라고 하는 이런 변혁이 있으면 절대로 얘를 쓰시면 안 돼. 물론 써도 가능한 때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제한 변혁이 있을 때는 이거 판별식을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때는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냐라고 하면 그래프로 풀어야 돼. 그래서 얘를 y라고 한다면 얘는 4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a 마이너스 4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4의 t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보면 예를 들어서 여기가 1이라고 해. 여기가 2분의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럼 분명히 얘는 여기 이렇게 여기가 축이니까 그리고 올라가는 그래프니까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지. 근데 얘가 근을 가져야 돼. 얘가 이건데 이 x축하고 만나는 점이 있어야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겠지, 그지? 근데 어쨌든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꼭지점이 있으니까 꼭지점의 y좌표가 0보다 작아야지 될 거다.
근데 작거나 같아도 되겠지. 같아도 근은 있는 거니까, 그지? 그래서 a-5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겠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a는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선생님, 근데 없잖아요, 답이. 그것도 답이 이렇게 될 때를 갖다가 빼야 된다, 이런 얘기. 왜 이렇게 되면 근이 없잖아. 여기 마이너스를 벗어나니까. 이해하시죠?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땐 0보다 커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즉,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는 그때도 여기가 는이라도 상관은 없으니까 크거나 같다라고 돼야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4 플러스 4 플러스 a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두 개를 짬뽕해서 하니까 답이 2번이 될 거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거 언제 배우는 거야? 니네가 1학년 때 2차 함수 배울 때 배우는 내용들이야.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첫 번째로 이놈은 0보다 작거나 같은데 이놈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그럼 근이 여기 생기는데 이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인데 안 되잖아. 그래서 그런 거를 주의해야 되는 부분. 그래서 이런 문제는 무조건 판별식을 쓰면 안 된다. 변혁이 있을 때는 그래프로 푸는 거야. 그래프.